본 사업단은 천문과학관의 전시 및 교육 콘텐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한국교통대학교가 주관하고 충주고구려천문과학관이 참여합니다. 천문과학관은 관측 시간과 기상 여건의 제약을 많이 받기 때문에 과학관 운영에 특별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자 천문대 2.0의 개념을 도입하여 방문객이 수동적인 활동에 머무르지 않고 능동적으로 콘텐츠 생산 활동을 하도록 유도하는 새로운 교육 콘텐츠를 연구하고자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연구 목표의 달성을 위하여 세 가지 주제의 콘텐츠를 연구하고자 합니다. 천문창작공간 ATM 3D 스페이스는 3D 프린터 및 레이저 커터 등 디지털 제작 장비를 활용하여 망원경 등 천체 관측 장비를 제작하는 천문 메이커 활동을 지원합니다. 천문 미디어랩 스페이스 미디어는 천문과학관이 보유한 영상자료와 방문객이 직접 촬영한 이미지를 활용하여 천문 미디어 콘텐츠 제작 활동을 지원합니다. 스페이스 미션은 천문 관련 스토리텔링과 게임 활동을 통한 천문 체험 활동을 지원합니다. 이 세 가지 콘텐츠를 이용하여 제작된 방문객의 창작물을 온라인에서 공유하고 자발적인 천문활동 생태계 구축을 유도하고자 합니다. 또한 천문과학관이 오프라인 천문활동의 플랫폼 역할을 하는 천문대 2.0 모델을 제시하여 천문과학관의 역할을 재정립하고자 합니다.